여러분, 안녕하세요. 지금 우리가 쓰는 AI 모델들 있잖아요. 이게 사실 기존 컴퓨터를 거의 뭐 한계까지 몰아붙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완전히 새로운 오직 에이아이만을 위해 태어난 컴퓨팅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이건 뭐 기존의 규칙을 완전히 깨부수는 그런 혁신이라고 할 수 있죠.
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 왜 새로운 컴퓨터가 필요할까? 간단히 말해서요. 요즘 AI 모델들은 너무 거대하고 또 데이터를 너무 많이 필요로 해서 기존 컴퓨터로는 이걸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. 데이터가 계속 길목에서 꽉 막히는 그런 병목 현상 때문이죠.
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 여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볼 거예요. 먼저 근본적인 데이터 흐름 문제가 뭔지부터 파헤쳐 보고요. 그 다음엔 이걸 해결하려고 만든 혁신적인 칩, 그리고 시스템, 또 이 모든 걸 하나로 묶어주는 소프트웨어랑 서비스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 볼까요? 도대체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가 왜 에이아이랑 잘 안 맞는다는 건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야, 이 슬라이드가 모든 걸 보여주네요. 이게 문제의 핵심이에요. 자, 왼쪽. 그러니까 전통적인 방식은요. 비유하자면 요리사가 냉장고에서 재료 하나 꺼내서 손질하고 다시 냉장고에 넣고 또 다음 재료 꺼내서 손질하고 이런 식인 거예요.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을 다 쓰는 거죠. 화면에 저 복잡한 선들처럼요. 근데 오른쪽 이 데이터 흐름 방식을 보세요. 이건 완전히 달라요. 모든 레시피, 즉 모델을 조리대, 그러니까 칩 위에 쫙 펼쳐놓는 거예요. 그리고 재료, 즉 데이터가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쓱 하고 한 번에 지나가는 거죠. 불필요한 움직임이 아예 없으니까 속도가 폭발적으로 빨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
그렇다면 말이죠. 이 데이터 흐름이라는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려면 어떤 하드웨어가 필요했을까요? 정답은 바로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칩이었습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삼바노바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재구성 가능 데이터 플로우 유닛, 줄여서 알디유라고 부르죠. 여기서 핵심은요. 이 칩이 AI 모델이라는 거대한 지도 전체를 한 번에 펼쳐놓을 수 있게 설계됐다는 점이에요. 그리고 더 대단한 건 모델이 바뀔 때마다 칩의 구조 자체를 그 모델에 맞게 최적화해서 말 그대로 재구성할 수 있다는 거죠. 이 스펙을 좀 보세요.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데요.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육백사십 메가바이트의 on-chip 메모리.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. 일반적인 지피유보다 수십 배나 더 큰 공간이에요. 바로 이 어마어마한 공간 덕분에 아까 말씀드렸던 AI 모델 전체를 칩 위에 그냥 올려놓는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. 데이터가 칩 밖으로 나갔다 들어왔다 할 필요가 아예 없어지는 거죠.
자, 그리고 이 숫자를 보시면 이 칩이 얼마나 대단한지 감이 오실 겁니다. 백이 킬로미터. 이게 뭐냐면요. 단 하나의 칩 안에 깔려있는 배선의 총 길이에요. 서울에서 천안까지의 거리랑 맞먹는다고요. 칩 안에다가 지연 시간이 거의 없는 말 그대로 초고속 데이터 슈퍼 하이웨이를 만들어버린 셈입니다. 정말 대단하죠? 자, 이렇게 강력한 칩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완전한 AI 컴퓨터 시스템을 만들까요? 이제 조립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시죠.
시스템 구성은 의외로 간단해요. 마치 레고 블록 쌓는 거랑 비슷합니다. 먼저 RDU 칩 팔 개를 모아서 노드라는 서버를 만들고요. 이 노드들을 최대 네 개까지 모아서 rack 하나를 완성하는 거죠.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게 기존 데이터 센터에 바로 꽂아서 쓸 수 있도록 표준화되어 있다는 거예요. 무슨 특별한 설비 같은 거 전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강력한 AI 컴퓨팅을 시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
아무리 강력한 엔진이 있어도 운전대랑 엑셀이 없으면 그냥 쇳덩어리잖아요. 이제 이 엄청난 하드웨어를 움직이는 두뇌, 바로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. 그 두뇌의 이름이 바로 SambaFlow입니다. 이 소프트웨어가 사실상 모든 마법을 부린다고 보시면 돼요. 개발자들은요, 그냥 평소 하던 대로 PyTorch 같은 익숙한 도구로 AI 모델을 만들면 끝입니다. 그러면 이 SambaFlow가 알아서 그 모델을 RDU 하드웨어 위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돌아가도록 번역하고 최적화해주고 다 해주는 거죠.
이 과정이 바로 SambaFlow의 진짜 힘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. 개발자가 만든 모델을 컴파일러가 딱 분석해서 여덟 개의 RDU 칩 전체에 가장 효율적으로 쫙 나눠서 배치해주는 거예요. 보통은 개발자들이 머리 싸매고 해야 하는 이 복잡한 모델 병렬화 작업을 그냥 버튼 한번 누르는 걸로 거의 뭐 공짜로 해주는 셈이죠. 모든 귀찮고 어려운 일은 소프트웨어가 다 알아서 처리해주는 겁니다.
자, 이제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까지 모두 준비가 됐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이 완벽한 full stack 시스템을 이용해서 도대체 어떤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지 그 결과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일조 삼조. 삼바노바의 플랫폼이 구동하는 모델은요, 겉으로 보기엔 무려 일조 삼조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어마어마한 단일 모델처럼 보입니다. 정말 상상하기조차 힘든 숫자죠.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요, 이거보다 훨씬 더 똑똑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
그 비밀이 바로 이 전문가 구성, 씨오이라는 아키텍처입니다. 이건 뭐냐면요. 모든 걸 어설프게 하는 거대한 모델 하나를 만드는 대신에 각 분야의 전문가 모델들을 여러 개 모아두는 방식이에요. 그리고 그 앞에 아주 똑똑한 라우터 모델이 딱 서 있는 거죠. 그래서 질문이 들어오면 라우터가 딱 보고 "아, 이건 코딩 문제네? 그럼 코딩 전문가한테 보내야지." 또 "어, 이건 과학 문제군. 그럼 과학 전문가한테." 이렇게 작업을 착착 분배해주는 겁니다.
생각해보세요. 모든 일에 스위스 군용칼 하나만 쓰는 거랑 각 작업에 딱 맞는 최고의 공구함이 가득한 공구함을 쓰는 거랑 어느 쪽이 더 효율적이겠어요? 바로 그거죠.
실제로 삼바노바의 관계자도 이렇게 직접 설명했습니다. 여러 전문가 모델을 하나로 모아서 각자의 전문성을 최대한으로 끌어내는 것. 이게 바로 이 아키텍처의 핵심 목표인 거죠.
결국 오늘 우리가 본 건요, 단순히 더 빠른 칩 이야기가 아닙니다. 이건 컴퓨팅에 대한 생각의 틀 자체를 바꾸는 일종의 패러다임 전환에 가까워요. 명령어를 시간 순서에 따라 하나씩 처리하던 기존 방식에서 모델 전체를 공간에 쫙 펼쳐두고 데이터가 그 위를 흐르게 하는 방식으로의 전환 말이죠. 어쩌면 AI 컴퓨팅의 미래는 이런 순차적인 방식이 아니라 바로 이 공간적인 방식에 달려 있는 건 아닐까요?